원희룡 장관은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이 IC가 아니라, 즉 나들목이 아니라 JCT 분기점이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처가 땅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다. 처가 땅에서 이 JTC를 탈 수도 없다. 바보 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리버뷰가 펼쳐집니다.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가 얼마나 비싼지 아시죠?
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잼버리 폭망으로 묻힌 양평 고속도로 사태를 MBC가 다시 이슈화시키면서 핵심을 제대로 때려 관심을 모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MBC가 던진 핵심적인 질문은 아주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누가 왜 고속도로의 종점을 바꿨느냐는 건데, 이에 대해 일타 강사를 자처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양평군의 요청이 있었다고는 했지만 하지만 양평군의 입장은 달랐다는 겁니다. 그 이후 원희룡 장관은 용역업체가 변경안을 처음 제안했었다면서 해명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해명 역시 용역업체가 지난해 5월 변경안을 처음 제안한 건 사실이지만 용역에 착수한 지 50일 만에 이루어진 일이었다는 거죠. 단 50일 만에 10년이 넘도록 준비되어 온 사업이 확 바뀐다? 즉 국책사업에 여러 차례 참여했던 전문가들은 용역을 맡긴 국토부의 뜻이 사전에 반영됐을 거라는 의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용역업체와 국토부는 사전에 논의한 적은 없다고 주장했고, 그리고 원희룡 국토부는 이 용역업체의 제안을 근거로 원안보다 낫다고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이 용역업체는 객관적인 근거인 비용 편익 분석 결과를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 경제성 평가도 제대로 안 됐는데 수정안이 원안보다 낫다고 주장할 수가 있을까요? 이런 핵심적인 부분을 바로 MBC가 제대로 때려버린 겁니다. 여기서 MBC는 종점 변경 과정을 쫓다 눈에 띄는 인물 한 명을 지적했습니다. 바로 양평군청 도시건설국장 안모 씨입니다. 그러니까 국토부의 요청을 받고 양평군이 세 개안을 검토했던 문서, 이 문서의 최종 결재권자가 바로 안 국장이라는 인물입니다. 즉 김건희 일가의 또 다른 부동산 특혜 의혹을 받고 있는 공흥지구 특혜 의혹 때도 등장했던 인물입니다. 게다가 당시 이 사건으로 기소돼 재판을 받고 있는 인물은 원래 공무원이란 직업은 만약 형사사건으로 기소되면 직위를 해제할 수 있는데도 이 안 국장이라는 인물은 오히려 과장에서 국장으로 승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김건희 땅 양평 고속도로 변경안에 그의 이름이 또다시 떡하니 등장했다는 거죠.
이에 대해 MBC 탐사기획 스트레이트는 고속도로 종점을 누가 왜 바꾼 건지, 백지화 선언이 법적 근거가 있는 건지, 그리고 양평군청 안국장의 역할은 무엇이었는지, 백지화 선언 이후 또다시 밝힌 재추진 의사까지 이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의혹들을 집중 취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OECD 꼴찌 수준의 우리나라 언론들이 절대 보도하지 않는 의혹들을 제대로 콕 집어 지적한 폭로 영상 전해드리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원희룡 장관만을 위한 일타 강사 이소영 의원입니다. 원희룡 장관은 국민을 가르치려고 하는데 저는 원희룡 장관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일가가 양평에 어떤 땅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길래 고속도로 종점 변경이 이렇게 큰 문제가 되고 있는지. 김건희 여사 일가는 양평에 굉장히 많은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 부근에 위치한 땅들은 총 20개의 필지만 드러나 있습니다. 드러나 있다고 얘기한 것은 20개 말고 다른 필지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17개 필지라고 되어 있는 산비탈에 있는 땅이 있고요. 3개의 필지라고 되어 있는 야트막한 야산 형태의 땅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땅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땅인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들이 전부 상속을 받은 거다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김건희 여사 일가는 97년에 처음 상속을 받았지만 교통 환경에 호재가 생길 때마다 꾸준히 주변의 땅들을 매입해 왔습니다. 매입의 주체는 단순히 처남이나 장모만 있는 것이 아니라 ESIND라고 하는 부동산 개발 시행사, 바로 김건희 여사의 오빠가 대표로 있는 개발 시행사이죠. 이 시행사 명의로 산 땅들도 있습니다. 대통령 일가가 보유하고 있는 산비탈의 땅은 저렇게 생겼는데요. 고속도로와 가깝고 시내와 가까운 쪽에는 저렇게 노란색으로 5개의 필지를 추가 매입을 한 상태고요. 저 파란색 부분은 다 용도 변경을 해서 도로나 창고 부지로 용도를 변경한 상태입니다. 도로를 만들었고 창고 부지로 용도 변경을 했다고 하는 것은 이 토지를 개발하고 거기에서 수익을 창출하려고 하는 목적이다. 산비탈 땅이라서 쓸모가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부지에서 양평 시내를 내려다보면 트인 리버뷰가 펼쳐집니다. 산비탈이어서 개발이 불가능하고 고속도로 종점이 그쪽으로 놔도 이익을 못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장관의 답변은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개의 필지가 모여있는 야트막한 야산 땅 병산리 578-347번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렇게 사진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멋지고 예쁜 개발하기 좋은 땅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땅은 요 세 개의 필지만 기준으로 하면 한 10,000제곱미터, 개발하기에는 조금 작은 땅이다 이렇게 보이는 면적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의혹이 한 가지 숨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필지 바로 옆에는 578-5번지, 6번지가 있는데요. 이 5번지, 6번지는 지금 처가 일가가 보유하고 있는 땅은 아닙니다. 이 두 개의 필지는 김건희 여사 오빠인 김진우 씨가 2010년에 매입을 했다가 2018년에 누구인지 알 수 없는 김모 씨에게 이걸 매각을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일가가 차명으로 보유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의혹을 받고 있는 지금 자기 명의로 보유하고 있는 3개의 필지와 이 2개의 차명 의혹이 있는 필지를 합치면 면적이 16,000제곱미터로 개발하기에 딱 좋은 면적이 완성되게 됩니다. 원희룡 장관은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이 IC가 아니라, 즉 나들목이 아니라 JCT 분기점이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처가 땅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다. 처가 땅에서 이 JTC를 탈 수도 없다. 바보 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서울 양평고속도로의 종점으로 지금 언급되고 있는 강상 분기점에서 불과 1분도 안 되는 거리에 고속도로를 올라탈 수 있는 남양평 IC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이 강상 분기점과 남양평 IC는 거의 붙어있는 거와 다름이 없는 병산리 땅에서 남양평 IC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볼까요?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 2분 40초. 한번 직접 가보시고 저보다 더 짧은 시간으로 단축할 수 있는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578-3번지 땅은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작은 노란색 동그라미가 현대 성우 3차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찍은 남한강 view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river view가 펼쳐집니다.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가 얼마나 비싼지 아시죠? 그런데 산 좋고 물 좋은 양평에 남양평 IC까지는 2분 40초밖에 안 걸리는 그런 위치에 이런 멋진 river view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 개발 가치가 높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이 578-3번지는 야트막한 야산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대통령 장모의 양평 공흥지구도 원래는 야산을 아파트로 개발한 것이었습니다. 공흥지구도 원래 개발하기 전에는 저런 야산이었고요. 거기에 산책로를 신설하고 도로를 만들어서 지금의 아파트 단지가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처가가 양평에 어떤 땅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고 또 이 양평고속도로의 종점이 변경됨으로 인해서 얼마나 그 개발 가치가 높아졌는지 이해가 잘 되셨나요? 이 양평고속도로의 종점이 변경된 이 과정은 정말로 의혹투성이입니다. 대통령의 처가가 이로 인한 부동산의 큰 가치의 이익을 보게 된 만큼 그 과정 그리고 의혹들을 명명백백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요즘 여론조사 장난질이 너무 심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장 비싼 비용을 투자하고 콜백을 가장 많이 하는 여론조사의 경우 이렇습니다. 그런데 전날 ARS, RDD 조사의 여론조사 표집입니다. 이 정도의 과표집은 처음인데요. 무려 150명 정도의 보수 과표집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도 민주당 지지율이 국힘당보다 앞선 조사 결과가 나왔다는 건 중도층에서 크게 이긴 결과가 작용한 겁니다.
그러면 현재 여론조사가 왜 이 모양 이 꼴인지 잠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납득이 잘 안 되는 조사가 점점 많아지고 있죠. 예.
근데 특히 뭐 최근 이상한 조사들이 많이 나왔죠.
네, 오늘은 다음 총선에서 여당 이겨야 한다는 지난 1년간 본 적이 없었던 조사가 갑자기 또 튀어나와서 포탈 메인에 걸려 있더라고.
그 해석이 더 가관이더라고요. 잼버리 이 난리를 잘 막았다.
<laughs> 갑자기 여당이 이긴다는 조사를 포탈에다가 하루 종일 걸었더라고. 메인에. 그런 조사가 앞으로 계속 점점 더 많아질 겁니다. 다른 얘기 하기 전에 박시영 대표가 6월 달부터 그 얘기를 계속했거든요. 휴가 기간에는 조사가 튄다.
원래 여론조사 꽃도 한 2주 정도 안 하기를 저는 바랬는데 계속 해야 한다고 총수가 꼭 불안하더라고요.
네. 박시영 대표가 계속 그렇게 얘기했어요. 휴가 기간에는 튀게 돼 있다. 실제 해보니까 휴가 기간에는 튀어요. 왜 그런 거야?
저는 안 봤잖아요. 사실 휴가 가서 누가 봐 그거를.
아니 근데 진보 보수 모두 공개 안 받아야 되는데
휴가 시즌에는 이념 성향 조사해보면 보수 쪽이 응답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 그럴까?
이게 진보 쪽이 놀러가기 <laughs> 좋아하는 거지. <laughs>
설마 이런 여론조사 장난질이 나중에 총선 때 투표 조작을 하려는 사전 작업이 아닌지 의심될 정도로 아주 심각한 상황이 아닌가 싶어지기도 하는데, 그만큼 윤석열 정권은 지금 제정신이 아닌 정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판사나 검사가 국힘당에 불리한 판단을 하면 좌파다, 노사모다라며 미친 듯이 까고, 그리고 미디어에서 국힘당을 비판하면 공정하다, 명예훼손이다라며 고소 고발에 갖은 불이익까지 다 주고, 심지어 해병대 수사단 단장이 양심 고백을 했을 뿐이건만 국방부 차원에서 아예 징계 절차까지 밟고 체포하려고 하는 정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국회나 정권 또는 언론이나 각 부처에서 일사불란하게 공격해오면 아무리 법사위를 넘겨 힘이 부족하다고 해도 민주당에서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방어해주고 반격해줘야 되는 것일 텐데요. 정부 부처에 민주당 의원들 수십 명씩 항의 방문해서 실무자들 압박도 하고 입법안을 수십 개씩 올려 거부를 당한다고 하더라도 끊임없이 입법으로 공격을 하고 각종 자료들을 요청해 괴롭히고 조사하고 특검이라도 해야 한다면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서 내 편이다 싶은 사람들 보호해줘야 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